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테슬라, 독 기가팩토리 10번째 허가 획득, 조립 장비 설치. 미국 테슬라가 독일 기가팩토리에서 전기차 조립에 사용되는 장비를 설치할 수 있게 됐다. 현지 주정부로부터 10번째 허가를 획득하고 기가팩토리 가동에 시동을 건다. 24일 업계에 따르면 테슬라는 독일 브란덴부르크 환경부로부터 전기차 조립에 필요한 장비 설치 허가를 받았다. 이를 토대로 베를린 기가팩토리에 문과 앞유리, 시트뿐 아니라 섀시, 엔진 등을 조립하는 장비를 깔 계획이다. 테슬라는 지난달 중순 하수관 설치에 대한 허가도 받아냈다. 지금까지 10개의 사전 허가를 획득하며 기가팩토리 가동 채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모델 Y 시험 생산도 추진한다. 다만 차량 판매는 정부의 허가를 얻기 전까지 금지된다. 베를린 기가팩토리는 테슬라가 유럽에 마련하는 첫 생산 거점이다. 테슬라는 기가팩토리 가동 시기를 오는 7월로 계획했지만 연말로 미뤘다. 환경단체들의 반발과 주정부의 느린 인허가로 공사가 더디게 진행된 탓이다. 테슬라는 지난달 브란덴부르크 고등행정법원에 청원서를 내고 고충을 토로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도 최근 독일을 찾았다. 안드레아스 슈이어 독일 연방교통부 장관과 요르그 스타인바크 독일 브란덴부르크주 경제, 노동에너지부 장관 등 정재 인사들을 만나 빠른 허가를 촉구했다. 특히 이번 주정부의 허가가 머스크 CEO의 방문 시기와 맞물리며 머스크의 입김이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온다. 테슬라는 베를린 기가팩토리에서 연간 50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예정이다. 전기차 핵심 부품인 배터리도 양산한다. 부품부터 완성차까지 일괄 생산 체계를 갖춰 유럽 공략의 기반을 마련할 방침이다. 유럽은 지난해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의 43%를 차지하며 중국을 제치고 세계 1위로 발돋움했다. 올해에만 99개의 신형 전기차 모델이 쏟아져 나오며 전기차 시장이 급격히 확대되고 있다. 니콜라 투자 소식입니다. 헥사곤 푸루스 니콜라 트럭의 수소실린더 공급. 노르웨이의 헥사곤 푸루스는 니콜라사와 고성능 사형 수소실린더 개발 및 공급을 위한 장기 계약을 체결했다고 엔제베저널이 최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계약 범위는 추정 판매액이 2억 유로를 초과하는 다년간이다. 이 프로젝트의 개발 단계는 2021년 2분기에 시작될 것이다. 이 기술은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 유통될 수 있도록 인증될 계획이다. 또한 본 계약은 니콜라와 함께 트럭 및 기타 차량 적용 범위 내의 잠재적 추가 프로젝트를 위해 헥사곤 푸루스에 위치할 것이다.
헥사곤 푸루스의 마이클 클레스틴스키는 우리는 니콜라와 파트너 관계를 맺고 그들의 주력 제품인 수소연료전지 트럭 운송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되어 자랑스럽다며 이러한 수소전기 트럭을 도로에 내놓는 것은 중형 교통수단의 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할 것이라고 말했다. 또한 그는 첫 번째 헥사곤 푸루스 700바 수소 실린더는 니콜라의 사양에 따라 올해 말 시험과 검증을 시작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한편 다양한 시장과 업계 분석에 따르면 배출가스 제로 모빌리티 솔루션인 수소 전지차와 배터리 전기차 글로벌 시장은 둘 다 앞으로 몇 년 동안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상용 차량 부문 내에서 특히 수소로 구동되는 연료전지 기술에서 중거리 및 고탑재 트럭 응용 프로그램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바이두 투자 소식입니다. 바이두 칭화대 센서 뺀 V2X 자율주행 개발. 차량에 부착된 센서 없이 통신만으로 자율주행하는 기술 개발에 중국 인터넷 기업과 대학이 맞손을 잡았다. 중국 언론 신쟁바오에 따르면 바이두와 칭화대학 지능산업연구원이 아폴로 에어 계획을 추진한다고 발표했다. 세계 처음으로 도로 측 측정 감지 기술만으로 개방된 도로에서 L4급 자율주행하는 차도로 협동 기술을 개발하는 게 목표다. 자동차에 센서를 탑재하지 않고 도로 측에 부착된 감지 센서에 의존하면서 V2X, 5G 등 무선통신 기술을 통해 자동차 도로 클라우드를 결합한 L4급 자율주행을 가능케 한다는 것이다. 아폴로 에어 기술을 통해 기존 자율주행 시스템의 센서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을 것이란 기대다. 특히 악천후 등 환경에서 차량의 시야 거리가 제한받을 때 차도로 협동 기술이 환경을 감지해 사고 발생을 낮출 수 있다고 설명했다. 기술과 시스템 공급망은 더 복잡해지기 때문에 적지 않은 기술 개발이 요구될 전망이다. 이 기술 개발과 테스트를 위해 바이두 스마트교통팀과 칭화대학지능산업연구원은 이미 베이징 이장, 광저우 황푸, 창저우 등 지역의 일부 갈림길 도로를 개조했다. 이곳에서 아폴로 에어 도로 측 감지 기술로 L4급 자율주행 테스트를 하고 있다. 바이두는 차도로 협동 기술을 구현하는 양산형 상품을 개발, 공유 자율주행차에 공급할 계획이다. 바이두와 칭화대학지능산업연구원은 오픈소스를 통해 표준화 연구를 진행, 관련 연구 사례와 데이터를 공개하고 자율주행 수요에 맞는 설비 기술의 조건을 맞춰나가고 업계와 공동으로 공유할 수 있는 기술 플랫폼을 개발하겠다는 방침이다. 바이두는 앞서 지난해 4월 처음으로 에이스 스마트 교통 엔진을 발표하고 차도로 협동 기술 개발 성과를 공개한 바 있다. 30여 개 도시에 개방된 도로에서 이미 테스트를 하고 있으며 테스트 거리가 1000만 킬로미터를 넘었다. 칭화대학지능산업연구원은 디지털 영상과 인공지능 등 영역에서 스마트 교통, 스마트 의료, 사물인터넷 등 분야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
TSMC 투자 소식입니다. TSMC 직원 코로나 확진, 바람 잘 날 없는 반도체 공급망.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 TSMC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와 비상이 걸렸다. TSMC는 격리 조치와 소독 등 긴급 대응에 나서 회사 운영에는 지장이 없다고 밝혔지만 최초 감염 예상 시점부터 자가격리 2에서 3일 근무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추가 확진자 발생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24일 대만 자유시보 등에 따르면 중부 타이중시 당국은 중부과학단지 내 TSMC 공장에서 일하는 엔지니어가 북부 신베이 중어본가에서 지난 14일 가족들과 식사한 후 코로나19에 확진됐다고 밝혔다. 그는 근무 중 친누나가 확진됐다는 연락을 받고 자가 격리에 들어간 것은 사흘째인 지난 16일이다. 이 기간 동안 그는 공장에서 근무를 이어간 것으로 알려졌다. 은행 직원인 부인도 확진됐으며 자녀는 밀접 접촉자로 자가격리 중이다. TSMC는 지난 19일부터 코로나19 감염 위험 최소화를 위해 팀을 쪼개 작업을 할 것이라고 밝혔다. 또 모든 비필수 업체는 TSMC 시설 진입이 제한되며 직원과 업체는 북부 신주, 중부 타이중, 남부 타이난에 위치한 TSMC 주 생산시설 간 이동을 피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다만 TSMC가 이런 조치를 취한 것은 최초 감염자가 2차 검사에서 확진을 받은 후에 이루어졌다. 최초 감염자는 주말이던 16일에도 근무한 것으로 전했다. 파운드리 시장 1위인 TSMC의 시장 점유율은 50%가량으로 알려져 있다. 자체 개발은 하지 않지만 반도체 위탁 생산의 절반을 차지하기 때문에 TSMC 생산 공정이 차질을 빚으면 글로벌 반도체 공급은 심화될 수밖에 없다. TSMC는 올해 화재와 정전, 가뭄 등 악재가 잇따라 겹치면서 세계 반도체 수급을 긴장시켰다. 올해는 TSMC 외에도 메모리 모듈 기업인 업회에서 전 세계 디램 점유율 4위인 난야 테크놀로지 뱅가드 국제반도체그룹의 공장 직원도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 그러나 TSMC는 직원 한 명의 코로나19 감염으로 회사 운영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해당 직원은 새로 채용됐으며 증상이 경미하다는 게 TSMC의 설명이다. 또 회사와 공공장소 소독을 강화했다. 또 주말 동안 감염 직원과 밀접 접촉한 직원 10명을 확인했고 이들 역시 자가격리 중으로 현재까지 증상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 TSMC는 매일 격리 상황을 모니터링할 것이라고 말했다.
엔비디아 투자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사업, 아주 작은 부분. 엔비디아 GPU 성능 의도적 축소. 앞으로 우리 사업의 작은 부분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난 2월 실적 발표 당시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는 암호화폐 채굴기의 프로세서를 판매하는 사업이 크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지 않는다는 취지로 이같이 말했다. 황 CEO의 발언에는 그래픽 처리 장치 1위인 엔비디아의 우려가 묻어나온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게임 수요 등이 폭발해 GPU 공급이 달리는 터에 암호화폐 광풍마저 일면서 GPU 수급난이 가중되고 있다는 판단이 녹아있는 것이다. 회사 차원에서는 GPU의 여러 수요처 중 암호화폐로 급격히 쏠리게 되면 게임 소비자 등의 반발이 불가피하다. 특히 암호화폐의 거품이 꺼지면 그간 과도하게 부풀려진 채굴용 GPU 수요가 고스란히 이전 수요로 이전될 것으로 확신하기도 어렵다. 시장에서는 암호화폐로 GPU 품절 사태가 계속되면서 엔비디아 충성 고객들이 엔비디아를 떠나 AMD 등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다는 말이 나오는 상황이다. 다급해진 엔비디아는 올 3월 암호화폐 채굴 전용 그래픽카드인 CMP를 출시한 데 이어 최근에는 자사 그래픽카드인 RTX 3080 등의 해시율을 절반으로 낮추는 극약 처방까지 동원했다. 하지만 CMP는 암호화폐에만 사용할 수 있다. 그 결과 일반 GPU로 중고 판매하기 어렵다 보니 인기를 끌지 못하는 상황이다. 엔비디아로서는 주력인 GPU 시장에서 AMD의 추격이 거세 고민이 클 것으로 보인다. 9세 때 대만에서 미국으로 이민 온 황 CEO는 오리건 주립대와 스탠퍼드대에서 각각 학사 석사 학위를 받은 뒤 AMD에서 마이크로 프로세서 설계자로 일하다 1993년 엔비디아를 공동 창업했다. 1999년에 GPU를 발명해 PC 게임 시장의 성장을 이끌었으며 엔비디아를 최고 기업 중 하나로 키웠다.